Attention! There is a new kill leader. There's a new kill leader. Just another insect, if you ask me. Optics here, sniper. I need health. A few moments later. 에? 아, 없다, 고했 어, 어소게도리도리야월야실드야월야야 어. 어. 일레나 야야야리야야 <laughs> 아, <야>. <laughs> 야 우리끼리 하나 아. 야겠다두 사기 하나 먹어. Syringe here. 마이닝장. 씨개 멍청이. One sec. 대포 쳐줄까? 아예 라이브 라인이 있는데 씨, <laughs> 저 자위라는 거 존나 웃기네. 이런 미팅. 어 봤어. 얘멍 때리는데? 레이스, 레이스. 아, 나 이제 주이스총얻을게 야, 주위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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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주위 야, 올라온 야, 공위

a 메이징하네실드 o 하나 줘실드슬 먹, 아 o e 나 먹었어. 기장 체크하고 싶어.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. n o p e n o p e 아 뭐야 안돼 <놀람> 야 저, 저기 오른쪽에 짚라이 타고 들어오는데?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